우와, 귀엽잖아. 피싱 막지오 검거라떼예요.
그다음에 디카 하나,
알잘딱깔센. 진짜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출근을 또 했는데 와, 너무 더워요. 너무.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더워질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두꺼운 니트 입고 왔는데 후회 막심입니다. 아. 우와. 그때 경찰청이랑 촬영한 이후로 이렇게 생겼네요. 갈바트 이름표가 붙어있어요. 귀엽잖아. 이렇게 포스터도 나왔는데 폰 내려 꼼짝마 이렇게 보이스피싱 예방하는 캠페인을 갈바트 카페가 함께하게 됐습니다. 이름 너무 잘 지었어. 피싱 막지오 검거라떼래요. 피스타치오를 피싱 막지오라고 했나봐요. <laughs> 귀여워. 이렇게 콜라보 했다고 적혀있네요. 짜잔.
그다음에 디카 하나, 미디움 하나, 다크 하나 있어요.
형창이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이렇게 도넛을 사왔어요. 힝, 감동스. <laughs> 이렇게나 많이 사왔어. 오늘 제가 오는 날인지도 몰랐는데도 어떻게 딱 알고 어? 센스 있게 나 오는 거 알았구나? 알잘딱깔센 종류별로 사왔어요. 에... 스윗남 컨셉이야 오늘?
아니요, 뭐가 뭔지 몰라서 그냥 막 자르고
<laughs> 와, 근데 맛있겠다. 그 안에 뭐 들었네. 감사합니다. 십팔 번 음료 나왔습니다. 이렇게 전화로도 주문이 자주 들어오는 편이에요. 짠. 그래도 해냈다. 다 했어. 아니, 특별한 손님이 왔는데 오자마자 바쁘게 차-, 설거지를 했어.
아, 진짜 바쁘다.
고마워요. 그쵸. 오늘 되게 바쁘네요.
날이 좋아가지고 그런가
음, 그런가 봐요. 올 때 어떻게 왔어요?
봐.
예, 언니도 자랑해줘요. 메스.
짜잔.
지금 내일부터는 매장이 쉬는 날이라 가지고 미리 해둘 거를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데 초코 바르는 게 있고 또 땅콩버터 바르는 게 있거든요. 그 작업을 저희가 미리 해보려고 합니다. 언니 근데 이거 왜 미리 하는 거예요? 당일 안 하고?
이거 그 아침부터 바로 주문 들어오면 이거 바르고 있을 시간이 없어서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응응. 아, 시간이 없구나. 피스타치오 언제 나오는지 물어보셨어요?
음, 오늘도 이거 맛있겠다고 이거 언제 나와요?
진짜?
여기 계속 물어봐서 다음 주에 나온다고 말해줘서
음, 다음 주에 되게 찾는 분이 많으시겠네요.
어, 나 지금 싸해.
떨려요? <laughs> 이게 현실 알바생들의 고충입니다.
<laughs> 느낌이 와버렸어.
메뉴가 잘 팔리는 건 좋은데 또 이렇게 복잡한 음료는 들어오면 좀 무섭긴 해요. 한 번에 들어오면 좀 그래.
음, 이게 또 우리는 세무서분들이 단체로 오잖아.
당황스럽지. 그쵸, 그쵸.
여성분들이. 그리고 여성분들이 또 신메뉴 이런 거 보면 좋아하잖아.
좋아하시지.
얘를
이렇게 수작업이 좀 필요합니다.
한번 붙이고 얘 망했어.
이건 좀 어렵네요. <laughs>
역시 한 명보단 두 명이 빨라요. <laughs> 속도가 아주 확확 납니다. 언니 잘했다.
이거 좀 어렵다. 진짜요?
초코림도 잘했다. 이걸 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처음 해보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스스로 <laughs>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언니도 진짜 잘해요.
어, 이번 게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요? 한번 자랑해주세요, 여기 카메라에.
완전 완벽하지 않아요?
음, 잘 됐다. <laughs> 이뻐요. 저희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이 음료들을 만들기 위한 밑작업이거든요. 이렇게 수작업이 들어가는 거 치고 가격도 너무 좋아요. 보면 이렇게 림을 두른 게 검거라떼 삼천구백 원. <gasps> 아니 진짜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다른 카페 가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에 막 사천삼백 원, 사천오백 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에, 크림도 들어가고 림도 들어가고 땅콩 이렇게 잼도 발라야 되고 하는데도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도 놀라는 중입니다.
이거 크림도 들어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이거 쇼콜라 피스타치오예요. 이게 초코라떼 상위 버전. 진짜 맛있습니다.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쓴맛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저 기존 콤파냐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크림 맛이 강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크림이 피스타치오가 돼가지고 더 제 취향이에요.
음.
짠! 피스타치오 림들을 옮겨줍니다. 언니 어디 나갈까요? 언니 이 인형 봤어요? 귀엽죠? 얘네 이름 알아요?
아니요?
여기 있다. 포돌이 포순이. <laughs> 귀엽죠?
뭐요? 명찰.
음, 맞아. <laughs> 귀엽죠?
대박.
매장마다 있대요.
오.
어, 귀찮아서.
슈퍼바이저님 전화 오셨습니다.
어.
어, 근데 안 올라오고 있어. 키오스크 안 올라오고 몰라.
맛있게 드세요. 어. 또 깔끔해진 마감. 이야, 언니 빛이 나는데요?
벌써?
네. 고생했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퇴근, 퇴근.
퇴근 퇴근.
지금.
<laughs>